했던 할아버지가 여기 내려와서 여기도 본인도 자기가 몰라요. 왜 그런가? 전혀 이, 이 사람도 이거 몰라요. 여자만 보면 눈이 돌아가고 막 불이 막 일어나는데 이걸 어떻게, 어떻게 주체를 합니까? 이거 주체 못해요. 이분이 뭐, 뭐 결혼한다 이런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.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하면 어떻게 돼? 결혼하기 전에 끝날 겁니다. 결혼하고 애 낳아서 가정도 못 지키는 사주잖아. 죽을 때까지 연애만 해야 되는 사주잖아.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, 이 사주가.
어, 선생님, 그러면은요, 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러면은 이런 사주를 타고난 사람들이 전현무 씨만은 아닐 거 아니에요?
예. 예. 많죠?
네. 그럼 이분들은 다 결혼을 못하, 못해, 안 해야 되는 건가요?
안 하는 게 좋고요.